기본적인 바디스캔입니다. 편안한 자세로 의자나 바닥에 놓인 방석에 앉거나 누워도 좋습니다. 한 번에 몸의 한 부분씩 집중해서 알아차림합니다. 이번에는 몸의 아래부터 천천히 위로 올라오도록 합니다. 물론 머리카락이나 두피와 같이 위에서 시작해서 천천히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조금 빠른 속도로 하지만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하기 원하면 씨디를 끄고 편안한 속도로 몸의 각 부위를 옮겨가면서 해도 됩니다. 자, 이제 발에서 시작합니다. 눈을 감으면 발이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발인지 알 수 있습니까? 발에서 생기는 모든 감각, 촉감, 압력, 온도 등을 알아차림합니다. 잠시 동안 감각의 알아차림을 집중합니다. 이제 다음으로 몸의 다른 부위인 발목으로 알아차림을 옮겨갑니다. 발목에서 생기는 모든 감각, 미세한 촉감이나 온도, 압력 등 모든 감각을 알아차림합니다. 이들 감각이 생기고 지속되다가 서서히 없어지는 것을 알아차림합니다. 발목에서 느끼는 감각을 원하는 시간만큼 알아차림할 수 있습니다. 이제 몸의 다른 곳으로 옮길 준비가 되면 편안한 빠르기로 옮겨갑니다. 종아리와 무릎을 알아차림합니다. 씨디와 같은 속도로 빠르게 부위를 옮겨도 좋습니다. 무릎과 허벅지, 그리고 엉덩이, 배, 등, 허리, 가슴과 폐, 심장, 등의 위쪽, 어깨, 팔, 팔꿈치, 팔꿈치 아래쪽 팔, 팔목, 손, 손가락으로 옮겨가면서 알아차림하고 목의 뒷부분, 그리고 머리를 알아차림합니다. 머리에서 입, 턱, 혀, 이, 코의 각 부분으로 옮겨가면서 알아차림합니다. 눈, 눈썹, 귀, 이마, 두피, 그리고 머리카락에서 생기는 모든 감각을 알아차림합니다. 몸 여러 부분을 예를 들기 위해서 빠르게 옮겨가면서 알아차림했지만 원한다면 더 천천히 각 부분을 알아차림할 수 있습니다. 몸의 각 부분에서 생기고 변하면서 점차 사라져가는 모든 감각을 알아차림합니다. 매번 바디스캔을 반복적으로 하면서 이전에 하지 않고 지나쳤던 몸의 부분을 추가로 할 수 있습니다. 방광과 같이 몸 안에 있는 부위나 눈썹 혹은 손톱과 같이 작은 부분을 알아차림할 수 있습니다. 바디스캔 명상을 즐거운 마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